까요?
제가 할게요.
네, 우정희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에서 사업하고 있는 우정희입니다. 저는 남편과 함께 건축자재업을 삼십 년 넘게 하고 있었는데 남편이 대상포진이 걸려서 너무너무 고생을 했어요.
말씀을 안 하시네.
그런데 병, 바깥으로 난 물집은 다 났는데 치료를 했는데 속으로 계속 따갑고 아파서 어, 병원에 가봤더니 면역력을 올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면역력이 좋은 게 무엇이 있는가 찾다가 헤모힘을 만나게 되었고 헤모힘을 먹은 지 한 이십 일 만에 속으로 아프고 따갑고 밤낮 없이 아팠던 그 통증이 싹 사라진 거예요. 그 저 또한 두통이 오랫동안 심하게 있었는데 그 헤모힘을 먹고 지금은 모자를 안 쓰고 다녀도 될 만큼 건강을 되찾게 되었어요. 그래서 또 쌤, 이 효과를 보고 세미나에 가보자 그래서 세미나에 가서 들어보니까 다른 제품에 대한 신뢰성도 정말 얻게 되면서 애터미를 평생 먹고 써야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애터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강의를 가서 들어보니까 회장님께서 균형 잡힌 삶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 또한 균형 잡힌 삶, 사랑하고 잘 살고 베풀고 이렇게 나누는 삶을 살고 싶은 게 저의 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애터미를, 애터미로 성공하여서 정말 나누고 베푸는 삶을 꼭 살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느낀 점은 그, 어, 군중 심리에 대해서 어떻게 군중 심리를 어떻게 봐야 하는가에 대해서 이거를 잘 들어보니까 정말 긍정적으로 합리적으로 하는 그 그렇게 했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쫓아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흰색을 검은 흰색인데도 검은색이라고 이렇게 믿고 가는 거, 이런 게 긍, 군중 심리에서 오는 것 같은데 우리는 긍정적인 긍, 긍정적인 긍, 그, 그 합리적으로다가 이렇게 나가서 정말 좋은 군중 심리를 일으키는 우리 애터미가 되었고 우리 모든 센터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또 애터미 논이 제가 지금 이렇게 먹고 있는데 정말 주스처럼 맛있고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게 아까 보니까 혈당 그런데도 이게 떨어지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당뇨 있으신 분들도 먹으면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 해봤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군중 심리에 대해서 오늘 말씀 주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또 어, 생각하실 바가 많으실 것 같아요. 그 특히 이제 제가 게-, 지속적으로 삼 인 성호라는 거 말씀드렸었잖아요. 어, 우리 세미나에서도 나오기도 했고, 어, 사람 세 명이 모이면 호랑, 없는 호랑이도 만든다. 그게 이제 군중 심리의 일환이라고 하고 삼 인 성호를 말하기도 하고, 그것을 계속 말하는 이유가 그만큼 이 미팅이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계속 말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 명이 모여서 그 강남역에서 실험을 했다 그랬죠. 강남역에서 그 세 명이 하늘을 보고 있으면 지나가는 모든 사람이 하늘을 본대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어 지금 미팅 안에서 어떤 분은 또 다른 생각, 신규, 특히 신규분들은 상관없어요. 신규분들은 애터미에 대해서 완전히 모르시니까, 그리고 완전히 결단하신 분들이 아니니까 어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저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뜻을 표명할 수 있지만, 완전히 애터미 사업에서 성공을 해야겠다라고 결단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정적인 어, 생각들은 대부분 본인 오해, 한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본인 오해에서 비롯된 말일 수 있기 때문에 부정적인 말씀은 삼가시면 좋아요. 아까도 거기 사, 그 우리 군중심리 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한 명만 다른 오답을 찍어도 군중심리의 효과가 이십오 퍼센트로 줄어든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어, 부정적인 생각, 그 오해에서 비롯된 부정적인 생각이 들면 바로 위에 있는 다이렉트 스폰서하고 단둘이 상담을 하세요. 단둘이 상담해서 안, 해결이 안 되면 저를 찾아오세요. 그래서 셋이 상담을 해요. 그렇게 해서 부정적인 그 오해로 빚어진 부정적인 생각들을 해결해 나가야지, 단체가 있는 곳에서 부정적인 말씀을 해서는 굉장히 이제 우리 전체적인 우리 애터미 에이스 센터 전체적인 어, 사업에 도움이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제 저도 어, 말하다 보니까 군중 심리에 대해서 말을 하게 됐는데, 군중 심리 자체는 아까 중립적이라고 말씀을, 말씀을 들었어요. 긍정적으로 가면은 긍정적으로 활, 작용을 하고 부정적으로 가면 부정적으로 작용을 한다. 근데 애터미에서는, 애터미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우리 에이스센터 제외한 다른 많은 한, 제가 듣기로는 제가, 제가 딱 알고 있는 게 아니고요. 제가 어디서 들은 거예요. 이제 리더분들한테, 리더들한테 들은 내용으로는 아직도 옛날 구닥다리 다단계 형식으로 애터미 사업을, 이 좋은 도구를 가지고도 애터미 사업을 가지고 구닥다리식 다단계 사업으로 하시는 그룹이 아직 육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놀라운 소식을 들었어요. 저는 이제 영리더스 클럽만 소통하다 보니까 허, 대부분 뭐 똑같이 하네, 우리 센터랑 이렇게 원칙적으로 소비자 차곡차곡 쌓아서 두 줄 하고 다 원칙적으로 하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젊은 리더들만, 저 같은 리더들만 만나서 그런, 그런 거고, 알고 보니까 아직 육십 퍼센트 이상이 기득권, 처음에 이제 시작했던 분이, 오래전에 시작했던 분이 아직 많기 때문에 어, 육십 퍼센트 이상이 제대로 되지 않은 방향으로 간다고 알고 있, 있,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사실은 군, 애터미 안에서 그런 부정적인 군중 심리를 이용하는지 긍정적인 군중 심리를 이용하는지 판단하기는 너무 쉬워요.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다른 네트워크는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애터미는 너무 쉬워요. 그 첫 번째 이유가 본사에서 세미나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본사에서 이 문화를 다 주도하고 있어요. 애터미에서 우리 지금 미팅을 이렇게 하고 있지만 우리 미팅 안 해도 돼요, 사실은. 굿모닝 애터미 참석하고 애프터만 하고 one day 세미나 참석하고 애프터만 하고 그것만 해도 충분하거든요. 그리고 디테일한 거는 각자 어, 스폰서들한테 이렇게 들어도 충분하고요. 그 정도로 이 본사에서 우리 세미나와 미팅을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이끌고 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본사에서 어, 그 얘기하고 있는 그 내용과 우리 센터, 우리 그룹 안에서 얘기하고 있는 내용이 일치하는지 다른지 그거를 비교할 수 있는 표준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애터미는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우리처럼 처음 네트워크라는 거를 처음 해본 사람도 너무 비교해보기가 너무 좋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이거는 본인이 생각하셔야, 본인이 판단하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는 방법이 내 멤버들에게 피해를 주거나 손해를 끼칠 수 있는지, 이거, 이 두 가지만 판단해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이게 긍정적 군중심리인지 부정적 군중심리인지 백 퍼센트 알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얼마나 다행인 애터미 사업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군중심리 그거를 듣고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싶은 게 미팅이 그만큼 중요하다. 내가 성공하고 싶으면 내가 미팅을 참석해야 되고 내가 성공하고 싶으면 파트너들을 미팅에 참석을 시켜야지 갈 수가 있지, 내가 내 파트너를 죽었다 깨나도 제대로 된 리더 못 만들어요. 그래서 그만큼 미팅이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이 미팅 안에서 한 목소리를 내야 된다. 긍정적인 목소리, 한 목소리를 내야 되고 절대 부정적인 목소리, 오답을 절대 말씀하시면 안 된다는 거. 다른 오답을 말씀하시면 안 된다는 거. 그러면은, 어, 판단력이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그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래서 이 두 가지 원칙은 꼭 지켜주시면 좋겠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려야지 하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네, 저 애프터 미팅 감상평 했고요. 그 다음에 또 하실 분 손 들어주세요. 어, 오늘 느낀 바가 별로 없으신가요? 아니면 다 똑같이 느끼셔서 그러신가요? 네, 그러면은 지금, 어, 네네네, 주경호 사장님.
아, 제가 할게요. 다른 분이 많으실 줄 알고 난 좀 이따 하려고 그랬더니, 아,
아우, 아니에요. <laughs> 어, 왜 소리가 갑자기 없죠?
아유, 갑자기 전화 오는 바람에, 아, 이 군중 심리에 대해서 저도 그 참 많은 걸 느꼈습니다.
네. 아.
왜냐하면 우리 에이스센터가 지금 굉장히 예, 결속이 잘 되고 그러잖아요. 이, 이것들, 이것들이 다 하나같이 이렇게 파트너들이 다 한 마음으로 이렇게 이제 부정적인 마인드를 안 갖고 그렇게 예, 예, 저, 저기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제가 오늘 또 저거 느낀 거는 이제 노니에 대해서인데요. 노니를 제가 지금 판매를 이렇게 소비자가 구입을 해서 이제 사용도 하고 먹고 있고 한데 제가 이렇게 좋은 거를 막 설명하는 게 좀 약간 좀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그래서 이제 제가 먹기를 시작을 했는데 어, 정말 뭐 다른 타 회사의 노니는 먹어보진 않았어요. 그런데 어, 얼마 전에도 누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노니 못 먹는다고. 어디 해외에 나가서 사가지고 왔는데 먹는데 굉장히 구역질 나고 힘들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노니 너무 좋다, 맛있다 그랬더니 아, 맛있으면 뭐 다른 게 들어갔겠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충분히 이제 대답을 해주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지식이 부족했어요. 지금 오늘 아, 또 노니에 대해서 또 이렇게 에, 오로 공장에서 오로 공장에서 이것을 뭐 진짜 개별형 인정형을 받기 위해서 뭐 이 년 동안 연구를 했다 뭐 이런 얘기는 제가 했는데 다양하게 이렇게 아, 그런 지식들이 좀 부족했던 것 같은데 이참에 제가 좀 더욱더 어, 노력을 해서 많은 이제 지식을 습득해서 그분한테 이제 설명을 해야지 하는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노니 정말 좋습니다. 맛도 있을 뿐만 아니라 제가 이렇게 손이 아침에 일어나면 좀 이렇게 붓기가 있었거든요. 그런 것들이 없어지는 걸 볼 때 아, 이거 노니의 효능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노니에 대해서 잘 말씀 주셨고요. 어, 설명하기 힘들면 아는 데까지 설명하시고 나머지는 그 동영상 보내주시면은 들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한번 동영상을 좀 관심 있게 보시거든요. 그거 많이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제가 사진 찍어놨으니까 저 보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음소거 키신 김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요? 어, 저는 뭐 오늘 들으면서 그 제가 그 저는 뭐 특별히 오늘 뭐 군중 심리에 대해서 많이 봤는데 우리가 그 우리 한 사람의 그 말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잖아요. 그 정탐을 보내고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인간의 관점으로 인간의 생각으로 모든 사람들한테 저들을 크다고 말해볼 때 모든 군중들이 막 그, 그 열 명의 보고로 인해서 그 어마어마한 그 사건들이 사십 년 동안 일어나잖아요. 그 모든 죽는 그러니까 우리가 한마디 하고 일어나는데 그 군중 심리를 어떻게 인도하냐. 그러니까 열 명이 아무리 말해도 두 사람 여호수아 갈렙이 그렇게 아무리 말을 해도 거기서 통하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열 명의 부정적인 생각이 모든 사람들을 다 휘잡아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애터미 하는데 우리가 열 명의 정탐꾼이 될 것인가 두 명의 정탐꾼이 될 것인가, 그것은 어, 가나안 땅에 도달할 수 있냐 없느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우리가 애터미 하다 보면 우리가 군중심리로 많은 사람들 막 나누고 미팅에서도 부정적인 생각하고 막 말할 때마다 막 안 된다, 뭐 힘들다, 뭐 이런 이야기 하는 사람들 보면 결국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요. 우리가 애터미 하면서 우리가 어떻게든지 그 마지막까지 가기 위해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마음 자세 가운데 정말 그 긍정적인 마인드, 정말 이런 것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또 저 어, 노니 보면서 제가 옛날부터 인도네시아 살았기 때문에 노니가 참 좋은 걸 많이 알았어요. 그렇지만은 누가 노니 주면 저는 노니 주면 먹지도 못하고 뭐 냄새도 너무 고약하고, 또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사실 노니가 만병통치약 같이 그렇게 해요. 근데 제 몸에 사실 염증이 엄청 많거든요. 어릴 때 너무 수술도 많이 하고 약, 그 약을 많이 먹어가지고 그 몸에 굉장히 염증이 많은데, 그 제가 애터미 하고 나서 참 좋아진 게 뭐냐면 뭐 애터미 노니도 그렇고 노니하기 전에도 조금 염증이 있었는데 뭐 물론 또 이제 헤모힘도 먹고 그러니까 몸에 제 몸 전체에 일 점 일에도 그 염증이 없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노니 이런 거 모든 것들이 좋구나. 그래서 믿고, 근데 저도 우리 그, 그 아까 말씀하신 것 같이 참 자료를 나누기 뭐 설명하는데 좋다 막 그 뭐 이렇게 주워 들은 게 있는데 말을 하는데 오늘 그러면서 그래서 일일이 카트 카트 제가 다 찍었어요. 찍어가지고 아, 이걸 공유하면 좀 읽어보면 좀 좋은 좋은 도움이 되겠다. 이걸 뭐 우리가 막 뭐 사용하기 위해서 아니라 우리가 공부하기 위해서 제가 다 찍었는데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보 공유해 주시겠다고 하시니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하실 분 흔들어 주세요. 오늘은 어째 이렇게 하실 분들이 없으시네요. <laughs> 네, 조진희 사장님 감사합니다.
제가, 어, 저도 오늘 그 동조, 동조 실험에 대한 그 내용을 굉장히, 어, 잘 봤고 되게, 되게, 뭐랄까, 음, 굉장히 이렇게, 어, 이게 동조 실험이라고 해서 사람을, 사람을 볼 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미팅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고 이제 팀워크로 해서 얘기도 하지만 저는 이것, 이거를 볼 때 다른, 생-, 다른 방향으로 봐서 저 지금 동조 실험에 지금 살짝 가-, 제가 지금, 지금 우리 미팅하면서 살짝 동조 실험에 당한 거예요. 내가 잘못 판단했나 보다. 난 잘못 들었네? 뭐 이런, 이런 게 생긴 <laughs> 거예요. 다 이걸 이제 미팅 네트워크로 생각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개인으로 본 거, 개인으로 봤어요. 그래서 제가 제 이제 밑에 있는 소비자들을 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 봤을 때 이 사람은 되겠어, 이 사람은 안 되겠어 하는 그런 마인드가 굉장히 많아서 스폰서하고도 상담을 할 때 얘는 안 될 것 같아.
그리고 얘는 뭐, 뭐 얘는 이래 이래 해서 안 될 것 같아. 어, 얘는 이러 이래 해서 가능할 것 같아. 라는 거를 이렇게 같이 동, 둘, 둘이 이제 같이 동조를 <laughs> 해서 그 사람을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사람 못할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판단을 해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아, 이거를 팀워크로 볼 때도 그렇지만 한 사람 한 사람 개개인으로 볼 때도 아, 얘는 가능할 것 같아. 아, 얘는 소비자로 가다가 어, 비전을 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가야, 가야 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한다면 정말 한 사람도 버릴 사람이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이제 동조 실험에 대한 이런 <laughs> 내용을 그렇게, 그렇게 봤는데 이제 이야기를 해주실 때 이거를 이제 팀워크, 이제 미팅 이렇게 이야기하시니까 어, 내가 어, 좀 잘못 들었나 보다, 다 잘못 판단했나 보다 또 그런 생각이 들었지만 어, 제가 오늘 느낀 거는 좀 그랬었고요. 노니, 저도 노니 굉장히 좋아하고 노니 처음 이제 애터미 통해서 노니를 처음 먹어봤는데 음, 노니를 사람들에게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요만한 병에 들고 다니면서 사람들이 역하다고 안 먹잖아요. 그래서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시음해 주면서 아, 우리 노니는 먹기 괜찮아. 그리고 여기 식품 첨가물이 들어가 있지가 않아. 발효로 했기, 발효를 했기 때문에 맛이 좋은 거야. 냄새가 좀 덜, 덜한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먹여주면 사람들이 먹어보고 어, 확실히 애터미 건 조금 맛이 다르다. 맛이 먹기 괜찮다. 어, 맛이 다르다. 맛있다가 맛있다는 얘기는 안 해요. 어, 먹기 괜찮다. 몇, 어, 먹을만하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조금씩 시음을 해주면서 이야기를 해주는 게 더, 더 좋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 들었어요. 그래서 어, 이게 이제 건기식으로 이제 허가가 빨리 나와서 사람들한테 조금 더 강하게 어필할 수 있는 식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아, 네. 아니, 틀린 얘기는 없죠. 그 진짜 다른 시각으로 또 적용을 할 수 있어서 오히려 저희가 더 어, 다른 시각으로 볼 수 있어서 좋았던 시간인 것 같아요. 진짜 맞아요. 근데 진짜 스폰서랑 파트너에 대해서 얘기할 때 어, 이 사람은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사실은 우리가 예단을 하게 되잖아요. 예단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런데 예단을 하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선택과 집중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우리가 진짜 많은 이제 파트너들이 생겼다, 소비자들이 생겼다. 그러면은 그런 판단들로 예단을 해서 집중을 하는 것도 필요는 해요. 그런데 어, 소비자도 별로 없는데 <laughs> 파트너도 없는데 예단을 하는 거는 정말 어, 좀 정말 좀 방해가 되는, 애터미 나의 성, 성장에 방해가 되고요. 어, 좀 좀 많아졌다. 그러면은 파트너 스-, 스폰서하고 상담을 통해서 좀 선택과 집중을 하실 분을 찾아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남는 시간이 있다. 그러, 그럴 때는 조금, 어, 미뤄뒀던 분도 다시 컨택을 하고 요런 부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진짜 노니 방금 조진 사장님처럼 좀 갖고 다녀야겠어요. 대신에 모든 사람이 노니에 대해서 알, 알고 있는 건 아니니까요. 이미 드셔보시고 어, 그 노니 너무 냄새나서 못 먹겠어 했던 분들을 다시 한번 만나서 지금 조진 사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조금 맛 배주면서 이렇게 하면은 큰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요, 잠깐 거기에 노니에 대해서,
스폰서님, 보시는, 아,
네, 두 분이
노니, 노니 맛, 맛에 대해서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네.
아, 저기 있잖아요. 저 처음에 먹을 때, 어, 맛이 나쁘지 않네. 먹기 괜찮네. 이랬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커피 처음 들어왔을 때, 뭐, 뭐 고종께서도 많이 좋아하셨다고 그랬는데, 처음 먹고서도, 어머, 이거 굉장히, 어머, 판타스틱하네. 이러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것처럼 제가 꾸준히 먹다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요. 처음 먹을 때보다, 어? 이거 노니에 은근히 이게 매력 있는 맛이 있네? 깊은 맛이 있네? 어, 이거 뭐 평생 먹어도 될 것 같네? 하고 이렇게 노니의 그 맛, 맛의 그 진가가 나중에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한 달 먹어서 될 일이 아니고 꾸준히 먹다 보면 더 맛고, 맛, 맛있는 그 깊은 맛을 알게 되고 효능도 보게 될 거다. 이거 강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조진희 사장님 추가 말씀 해주세요.
아, 네네. 아, 저기 스폰서님들이 보는 눈이 확실히 정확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상담을 좀 많이 잘 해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자꾸 예단하게 되고, 저는 자꾸 아닐 거, 뭐, 아, 자꾸 판단하게 되고 그러는데, 스폰서님들이랑 같이 이렇게 만나서 상담을 하면 어, 확실히 사업을 좀 저보다 더 많이 하고 이제 경영, 경험이 많으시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라라고 하는 것들을 잘 지도해 주셔서 어, 이렇게 어, 저는 또 그럴지 모르지만 여럿이 같이 이야기를 할 때 듣는 것들이 훨씬 더 어, 이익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팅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미팅.
네, 감사합니다. 스폰서님이라고 하면은 정현수 사장님이 또 되게 잘 보, 보시죠. 그래서, 어, 옆에 같이 계실 수 있어가지고 너무 부럽고, 또 이재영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배우는 점이 이제 말씀하실 때는 아우, 그 친구는 힘들어, 아니야 이렇게 말씀을 하셔도 그래도 만나세요. 그래서 계속 그냥 본인이 어, 저 친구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신 것도 잊어버린 것처럼 진짜 또 만나서 정성껏 하시거든요. 그러면 또 그분이 변화된 모습들을 계속 옆에서 보다 보면 아, 진짜 대단하다. 근데 사실은 우리가 예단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그냥 예단하고 뭐 조금 부정적인 말하고 끝나면 모르겠지만 예단을 해버리면은 그분을 또 안 만나고 뒤로 넘겨놓게 되잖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 예단하지 말라고 하는 건데, 어, 꾸준히 얘기해서 내 행동에는 지금 이재영 사장님처럼 내 행동에는 영향을 못 미치게 그냥 조금씩 스폰서랑 얘기를 좀 해놓고 나중에 선택과 집중할 때 판단 자료로 쓰시면은 그거는 상관없을 것 같고, 지금 만날 분이 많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예단하지 마시고 그냥 다 만나시고요. 만날 분이 너무 많다 그러면은 이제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스폰서님과 상담해서 조금 가려내서 좀 집중하실 분을 선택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분만, 한 분한테만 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laughs> 네, 딱 한 분. 안 계시, 안 계시나요? 아, 오랜만에 잘생긴 얼굴이 한 명 보이는데요. 네, 석범철 사장님. <laughs> 왜 이렇게 오랜만이에요. 자주 자주 오셔야지. 어, 내가 눈에 짓물렀잖아요. 보고 싶어가지고. 어떡하려고 그래요. <laughs> 오늘 굿모닝 애터미 들으셨으면은 한 말씀 해주실까요?
어, 저 혹시 음악 소리 많이 크게 듣기나요?
어, 괜찮아요.
네, 저도 그 앞에 부분 얘기를 하자면 참 어, 정말로 뭔- 뭔가 나의 제가 못하고 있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참 많이 찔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것도 들었지만 이제 그 조진 사장님 이 말씀이 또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생각이었는데 그걸 또 얘기해 주셔가지고 또, 어, 또 고민이 되고 어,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많이 참석을 많이 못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네, 지금 같이라서 막 크게는 얘기 못하고, 음, 네, 어, 저는 네, 자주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지난번에 이제 임진구 사장이 계실 때 말씀드렸지만 내가 조금 다운이 될 때가 있어요. 어, 그럴 때도 미팅은 절대 빠지지 않으셔야 된다는 거. 근데 스피치 하기에는 내가 감정적으로 좀 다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힘들다. 그러면 음, 스폰서님께 몰래 말씀을 전달해 주세요. 그러면은 스피치 안 시킬 거거든요. <laughs> 스피치 할 사람 많아요. <laughs> 네, 안 시킬 거니까 대신에 참석은 뭐 카메라를 좀 내가 마음이 다운됐거나 좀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애터미가 뭐 항상 내가 기쁜 마음으로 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사업이 잘 안 되기도 하고 어려운 마음이 생기기도 하고 그거 다 이해하거든요. 저도 다 겪었던 얘기예요. 저 지금처럼 맨날 방방 뛰고 다니지 않았거든요. 다 이해하니까 어, 그냥 카메라 꺼놓고 듣기만 하셔도 되니까 미팅은 절대 빠지지 마시고, 네, 좀 다운이 됐다 그러면 스폰서님께 살짝 말씀해가지고 뭐, 어, 지금 일이 있으니까 얘기는 못한다라든지 그렇게 진행을 하면 되니까 빠지지는 않으셔, 않으시면은, 어, 사업이 계속 커갑니다. 근데 엘, 엘리, 에스컬레이터 같아요. 애터미는 에스컬레이터 같아가지고 거꾸로 가는 에스컬레이터거든요. 그래서 내가 미팅에 참석도 안 해버리면 이게 다시 뒤로 내려갈 수 있다는 거, 어, 명심하시고 미팅 참여 부지런히 해주시고, 그리고 주변에 애터미 손은 안 놨는데 미팅에는 참석을 안 하시고 계시는 분 계시면은 이 말씀 꼭 전해주시면서 미팅 참석은 독려해 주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냥 카메라 꺼놓고 스피커 꺼놓고 그냥 듣기만 하셔도 되니까 참석은, 참석은 꾸준히 하시라고 이제 독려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굿모닝 애터미, 어, 더 발표할 분 안 계시죠? 계시, 아쉬운 분 계시면은 손 들어주시고 일, 이, 삼, 사, 오, 네, 기회는 끝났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오늘 굿모닝 애터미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희가 이제 수요일 연합 미팅 때 이번 주는, 이번 주는 사회가 아니죠? 지난주에 사회 보셨죠? 네, 이번 주는 사회 안 봐도 되니까 금요일 날,
그래서 사회랑 다 하기로 하셨어요.
예?
사회랑 주제 강의랑 저쪽에서 다 하시기로 했어요.
아, 네네, 그렇죠. 그러면은 금요일 날 사회 보실 분 안 계시면은 그냥 이번 주는 그냥 제가 금요일까지 사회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주 사회랑 주제 강의에 대해서 우리 리더 방에 계신 분들은 이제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광고 좀 할게요.
네.
예, 저희도 이제 월요일 날 인도네시아에 그 한국 시간 다섯 시에 그 인도네시아 미팅이 있는데 제가 앞으로는 한국어하고 인도네시아 두 개 언어를 지금 운영하려고 그래요, 월요일 날. 그래서 혹시 여러분 가운데서 뭐 인도네시아에 대해서 또 이거 들어보면 또 해외 사업도 또 사람들 알 수 있으니까 월요일 다섯 시부터 다섯 시 반까지 어, 오셔가지고 그 한국어하고 인도네시아 두 개를 이제 뭐 강의는 그렇게 진행을 할 거라고 생각할 거니까 좀 같이 좀 오시는 분 오시고 또 여러분 중에서도 제가 매주 월요일마다 좀 돌아가면서 강의 못해도 돼요. 그러니까 강사로도 좀 모시고 싶고 그래서 저희 이제 인도네시아 애터미하고 한국 에이씨하고 좀 같이 연대해서 같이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우리 아주 이쁘신 너무너무 귀하신 우리 남혜진 국장님께서 강의이십니다. 그래서 다섯 시 바쁘더라도 아, 이게 이렇게 이제 현지인들 외국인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보면 좋겠어요. 아까 스폰서 사장님 뭐 이렇게 마음을 다운된다 이런 게 있는데 누구나 다 그럴 수 있어요.
저는 아침마다 일어나면 이제 루틴이 있어요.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침에 이렇게 나를 생각하고 이렇게 나의 것들 돌아보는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십 분 명상하는 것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십 분 명상하면 오늘 나에게 있는 좋은 것들, 우리가 막 하다 보면 부족하고 연약한 것도 많잖아요. 나에게 있는 좋은 것들을 계속 찾아나가는 거예요. 너무 부족한 것만 계속하면 내가 한없이 연약해지는 거야. 근데 나에게 주는 것들, 저는 제가 늘 부족한 게 있어요. 저는 말하는 것에 대해서 이 코 소리 때문에 너무너무 내가, 내가 스트레스 받아요. 근데 저는 제 좋은 점도 너무 많기 때문에 그것을 넘어서면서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 두 번째는 우리가 살다 보면 좀 이게 다운되고 무너뜨리고 우리를 무너뜨리지 같은 것들이 있어요. 아침마다 그래 훌훌 털어버리는, 아침마다 그냥 뭐 저녁에 털어버리는데 아침에 털어버리면서 그걸 그냥 꼭 묶지 마시고 털어버리면서 하시고, 세 번째는 오늘 너무 기대된다. 오늘 너무 할 일들 기대된다면서 이 내 마, 내 마음 가운데 오늘 되어질 일들에서 좀 이미지 메이킹 하면서 아 오늘 될 거야. 오늘 너무 기, 기대돼 하면서 아침에 기대되는 마음으로 여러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너무 하루가 너무 시작이 반이잖아요. 하루가 너무 기쁘게 시작하면 너무 좋. 오늘 월요일이잖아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오늘 기도하면서 오늘 너무 기쁘다. 오늘 너무너무 잘 될 거다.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월요일마다 아침마다 희망의 희망의 기도를 합니다.